자, 카카오페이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좀 중요한 내용 말씀드릴 거예요. 오늘 급락하고 있는데 오늘 뉴스 하나 나왔습니다. 그 내용에 대해서 좀 중요하게 설명을 좀 드리고 오늘 어느 때보다 집중하시고 이 대응 전략에 대한 부분들을 꼭 받아가셔야 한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요. 결국 우리가 항상 이런 종목이 이제 하락할 때는 다시 올라갈 만한 그러한 이슈나 재료들을 확인을 해야 돼요. 그런 내용들을 하나 두 개씩 좀 살펴보면서 어느 지점에서 좀 반등이 시작될지 이 부분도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핵심 뉴스부터 보겠습니다. 자, 악재가 좀 나왔죠. 자, 카카오페이가 자, 이비 overhang 우려 때문에 구 퍼센트대 급락한다라는 뉴스 기사가 나왔어요. 이비라고 하는 것은 이제 교환사채죠. 교환사채인데, 자, 지금 자, 이대주주 알리페이가 이 카카오페이의 이제 지분 팔 점 사칠 퍼센트 정도를 대상으로 지금 단기 교환사채를 발행을 합니다. 규모는 육천이백억 원 수준 정도인데요. 자, 문제는 이 교환사채가 만기가 삼 개월이에요. 만기가 삼 개월인 단기 사채이기 때문에 더 리스크가 있다는 것이고, 교환가액은 오만 사천 원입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지금 이비 투자자, 교환사채 투자자와 딜러들은 리스크를 줄이기 위해 주식을 미리 매도하는 헤지를 걸어버린다는 거예요. 즉 다시 말해서 주가가 교환사채의 이 가격대인 오만 사천 원대 위로 가면 물량을 계속 위에서 찍어 눌러내리는 그런 구조를 만들 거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당장에 무언가 주가의 반등을 기대하기는 사실 좀 어려울 수 있는 부분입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뉴스가 하나 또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카카오 창업자 김범수 의장이 징역 십오 년에 대한 구형을 받았습니다. 이번에 에스엠 인수 과정에서 분명히 논란이 좀 많았었죠. 그래서 시세 조종 혐의를 받고 있는데 판결이 확정난 것은 아니지만 시장에서 카카오그룹 지배구조 리스크가 좀 부각이 되는 그런 상황이에요. 이미지 타격이 사실 나타날 수밖에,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저는 그래서 여기서 사람들이 좀 많이 얘기를 또 할 것 같은데 여기서 이제 끝이냐라고 물어볼 수 있어요. 대신에 저는 그렇게 보진 않아요. 왜냐면은 어쨌든 기존 주주분들은 이 종목을 갖고 있고 손절을 하지 않을 이상, 손절을 하시는 분들은 그냥 나가셔도 돼요. 근데 손절을 못 하시거나 안 하시는 분들은 이제부터 바닥을 잡아야 된다라는 거죠. 그게 중요한 거예요.
이미 악재는 나왔고 우리가 손절을 할 수 없는 상태에서는 이 바닥을 잡아야 된다는 거고, 일단 호재성 뉴스를 보면은 이번에 이 글로벌 이 위 스테이블 코인 발행사 서클이라는 회사가 우리나라에 지금 시장 진출을 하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죠. 지금 한국은행 총재랑 사 대 금융지주까지 직접 만나면서 지금 에스티오랑 디지털 결제 인프라 이 논의가 사실 활발히 지금 진행 중에 있어요. 그래서 네이버, 카카오, 토스 같은 이런 거대 기업들, 대기업들도 원화 스테이블 코인에 뛰어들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사실 이비나 오너 리스크 때문에 눌리는 상황이지만 중장기적으로는 저는 이 스테이블 코인 관련한 이슈는 여전히 유효하다고 봅니다. 그리고 이 스테이블 코인은 시장의 판도를 바꿀 만한 정말 엄청난 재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저는 이 재료가 터질 때 오히려 주가의 상승은 더 강할 것으로 예상을 해요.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지금 교환사채에 대한 리, 어, 이런 재무부담에 대한 리스크 해소, 블록딜 완료 같은 이벤트가 확인되기 전까지는 주가 부담으로 이어질 수는 있겠지만 중장기적으로는 결국 디지털 결제 에스티오 확대라는 확실한 테마가 남아있다 보셔도 됩니다. 그래서 카카오페이 같은 경우도 주가를 보면은 결국 저는 조금 더 밀린다고 보는 게 오만 원 정도가 이제 단기 지지선이 될 거예요. 오만 원에서 이제 어쨌든 과대낙폭으로 떨어지는 구간이라서 반등을 줄 겁니다. 반등은 줄 것이고 오만 원 기점으로 다시 추세 회복을 하는지 이 여부를 체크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요 주요 변곡점이 오만 칠, 팔천 원이 다시 분수령이 될 겁니다. 그것만 일단 먼저 여러분들이 체크를 하시고, 보다 디테일한, 디테일한 대응 전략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여러분들께 리포트 발송 드릴 거예요. 자, 대응 전략 리포트 드릴 거니까 카카오페이 관련해서 리포트 따로 받으실 분들 저한테 카카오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가 그래서 이 종목을 다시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는 이유도 물려 계신 분들은 추가 매수나 이런 타점을 다시 생각해서 잡아야 돼요. 세력들은 항상 같은 패턴을 반복하고 그 패턴 안에서 우리는 타점을 잡아야 됩니다. 제가 실제로 제가 운영하는 소통방에서 여러분들께 이런 타점에 대해서도 디테일하게 제가 전략을 다 드리죠. 문자로도 발송을 드립니다. 그래서 확실한 수익 경험을 원하신다라고 하신다면 제 전화번호로 입장이라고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 제가 소통방 링크 발송도 보내, 도와드릴 거예요. 실제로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실 경우에 여러분들께 소통방 링크를 발송 드릴 겁니다. 대응전략 리포트 요청 주시는 분들은 리포트 자료까지 첨부를 드리고 있습니다.
소통방 입장하시게 되면 보유 종목에 대한 대응 전략, 실시간 추천 종목을 우리가 실시간으로 받아볼 수 있으며, 실제로 최근 리가켐바이오, 펩트론, 삼천당 제약 등 급등한 바이오 종목들을 정확한 시황 분석과 함께 추천을 드렸고, 이차전지의 바닥 시그널을 누구보다 빠르게 예측하고 추천을 드리면서 엘지에너지솔루션, 천보, 엘엔에프, 하이드로리튬까지 급등 적중을 시켜드렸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정확한 분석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결과물입니다. 모든 기회는 도전하는 사람의 몫입니다. 늘 망설이다가 놓친 분들 지금도 후회하고 계실 거예요. 주식시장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움직이는 순간이 바로 기회고 그 순간에 들어간 사람만 수익을 가져갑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예요. 도전하지 않으면 이번에도 남는 건 후회뿐입니다. 매번 놓치고 추격 매수하는 투자 바꾸고 싶다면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이번에도 똑같이 놓치고 나서 후회하는 일은 다시는 없어야 합니다. 지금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로 입장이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세요. 기회를 잡는 사람은 지금 당장 행동하는 사람입니다. 자, 그리고 주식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키워드, 바로 세계 최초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있는 기업이에요. 여러분이 초대박 수익의 기회를 잡는다면 반드시 세계 최초 혹은 세계 최고의 기술력을 갖고 있는 기업을 찾아야 돼요. 한 번 터질 때 수백에서 수천 프로까지 터집니다. 이거는 테마주라서 가는 것이 아니라 세계 최초 타이틀이 만들어내는 성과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지금 또다시 그런 기업이 제 레이더에 들어왔습니다. 이미 세계 최초로 기술 상용화 성공했고 정책 수혜까지 겹쳤어요. 남은 건 누가 먼저 선점을 하느냐. 결국 이 시장은 시간 싸움입니다. 남들보다 먼저 보고 먼저 들어간 사람이 수익을 극대화를 시켜요. 주가는 어느 날 갑자기 불을 붙이고 치고 올라가죠. 그때 따라 붙으면 늦는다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이 종목이 어떤 기술을 가지고 있는지, 언제쯤 주가에 불을 붙일지 그 타이밍을 정확히 짚어내는 것이고, 그 시점을 남들보다 하루라도 먼저 선취매를 해야 진짜 수익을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결국 시장에서 돈을 버는 사람들은 정보와 데이터로 타이밍 잡고 누구보다 빠르게 실행하는 사람, 그런 사람이 수익을 독식합니다. 정보 싸움이 가장 중요하다는 거죠. 지금 이 종목도 기회가 왔어요. 저는 오 년에서 십 년 사이 나올 만한 정말 큰 빅제로라고 판단합니다. 넉넉하게 여러분들 조-, 들어가면 좋겠지만 형편이 좀 어렵다. 단돈 백만 원 정도라도 도전을 해보라 말씀을 드려요. 이 백만 원이 억대 계좌를 만들 수 있는 그런 출발점이 될 수 있을 겁니다. 지금이 아니면 이런 기회는 오지 않아요. 이 종목을 누구보다 먼저 잡고 싶다면 지금부터 함께 보시죠.
자, 여러분 지금부터 집중하셔야 합니다. 화면에 나오는 이 종목 진원생명과학, 단순한 뉴스 이미지가 아닙니다. 세계 최초로 디엔에이 코로나 백신 개발 기업이라는 타이틀로 한때 시장의 중심에 섰던 종목입니다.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 주가가 수직 상승하던 시기 기억나실 겁니다. 당시 이 종목 하나로 수천만 원, 수억 원씩 수익을 낸 투자자들이 실제로 존재를 했다는 겁니다. 당시 주가는 저점 대비 무려 이천이백 퍼센트나 오르며 역전계좌를 달성하신 투자자가 굉장히 많이 나타났습니다. 세계 최초 타이틀을 가진 종목이 정책과 모멘텀을 다시 얻고 있다면, 자 여러분 이거는 그냥 넘어가선 안 될 타이밍입니다. 두 번째 종목입니다. 바로 한미반도체. 이 종목도 시작은 조용했지만 세계 최초 에이치비엠용 티씨본더 상용화라는 기술을 바탕으로 전세계 반도체 시장을 장악하며 저점 대비 무려 사천오백 퍼센트라는 말도 안 되는 주가 상승을 기록하였습니다. 삼성과 에스케이의 반도체 고도화 흐름, 에이아이 반도체 수요 폭발, 이 모든 것과 연결되어 이슈의 중심에 섰던 종목입니다. 삼성전자가 왜 지금 부진합니까? 세계 최초라는 타이틀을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 세계 최초라는 기술력, 이 세계 최초라는 타이틀을 꼭 반드시 집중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에코프로, 이제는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유명한 종목이죠. 하지만 이 종목도 세계 최초 양극재 개발, 해외 진출이라는 성과와 함께 양극재 기술력이 세상에 알려지게 되면서 엄청난 상승이 나왔습니다. 기술 발표, 수직 계열화 성공, 글로벌 수주 확장까지 이어지자 주가는 말도 안 되게 폭발적으로 올라갔으며 저점 대비 사만 퍼센트 이상 폭등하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사천 퍼센트가 아닌 사만 퍼센트입니다. 여기서 기술력이 뒤처진다면 주가는 힘을 잃어버린다는 것이 증명되었고, 중국에게 기술력이 밀린 지금 에코프로는 여전히 힘이 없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는 상황이죠. 결국 이건 공식입니다. 세계 최초 기술, 산업의 확장, 정책의 수혜, 이 세 가지가 겹치면 결과는 똑같습니다. 폭등으로 귀결이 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지금도 이 공식에 맞아떨어지는 새로운 종목들이 막 움직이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기술력도 중요하지만 결국 정보력 싸움이라는 걸 다시 한번 증명해준 사례입니다. 이 종목들의 공통점은 모두 정보를 먼저 안 사람들만 수익을 챙겼다는 사실인 거죠. 바로 이 종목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세계 최초로 기술 상용화에 성공했고 무엇보다 이번 차기 정부 정책 핵심 테마로까지 직접적으로 연결되고 있는 기업입니다. 실적 이미 증명됐습니다. 기술 검증 끝났습니다. 뉴스 최근에 연달아 터지고 있습니다. 단 하나, 대중이 아직도 이 기업의 진짜 가치를 모른다는 것, 그리고 지금 그걸 안다는 건 바로 여러분이 가장 빠른 타점에서 움직일 수 있는 위치에 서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이 종목의 정보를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가장 먼저 드리고 싶습니다. 복잡하게 설명드리지 않겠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로 딱 두 글자, 부자라고 문자 한 통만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직접 정리한 종목 실시간 매수매도 타점, 목표가, 손절가, 그리고 비밀노트 피디에프 파일까지 전부 정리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주식은 결국 타이밍 싸움입니다. 그 타이밍이 왔을 때 누구는 움직이고 누구는 망설이다 놓칩니다. 지금 이 순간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이미 준비를 마쳤고 이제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문자 한 통, 그게 여러분 인생 수익 곡선의 분기점이 될 수 있을 겁니다.